아버지. 이 아버지라는 표현은 네, 아버지라는 표현을 쓰고 있는데 아버지는 어떤 분입니까? 아버지는 나의 가장 위급하고 다급하고 어려울 때 도움을 청할 수 있는 사람이 아버지입니다. 아마 여기에 계신 분들은 이제 땅의 아버지들이, 육신의 아버지들이 사실은 안 계시고 어쩌면 여러분의 자녀들이 아버지 어머니를 찾는 그런 나이이기도 합니다. 저도 아버지 생각이 많이 나죠. 정말 힘들고 어려울 때는 전화를 드렸습니다. 이런 일이 있을 때 어떻게 해야 됩니까? 그리고 단돈 얼마가 연체가 되더라도 돈 좀 주세요 라고 이야기할 수 있는 사람은 십 년지기, 삼십 년지기 친구한테도 돈 달라는 이야기를 못하는데 아버지에게는 합니다. 나 정말 꼭 필요합니다. 아버지는 우리를 선한 길로 인도하시고 모든 좋은 것을 주시기를 기뻐하십니다. 자식에게 주는 것을 아끼지 않으시고 그리고 주면서 기뻐하시는 대상은 바로 아버지인 것처럼 하나님은 그런 분이시다. 우리의 아버지가 되신다라는 것이죠. 우리는 살아가면서 때로 극심한 고난과 슬픔을 당하기도 하지만 하나님은 그것조차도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어가도록 도와주시는 하나님 아버지이십니다. 기도의 밝혀져서 하나님의 부르심에 대한 소망이 무엇이며 성도들에게 베푸시는 하나님의 영광스러운 상속이 얼마나 풍성한지를 여러분이 알게 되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소유한 축복이 얼마나 대단한 것인가, 이것을 깨닫도록 여러분의 마음의 눈을 밝혀주시기를 원한다. 인간은 어리석어서 깨닫지 못하고 감사하지 못합니다. 그리고 지금 내가 누리고 있는 것이 얼마나 소중한 것이고 값지고 귀한 것인지를 깨닫지 못하고 그것을 잃어버린 후에야 그것이 내 삶에 있어서 얼마나 소중했던가, 내 곁에 있었던 사람들이 얼마나 소중한 사람인가, 내가 먹고 숨쉬고 화장실 가는 것조차 얼마나 감사한 일이었는가를 마음의 눈이 어두워서 감사가 없고 기쁨이 없고 늘 불평과 원망으로 비교하면서 나는 이것이 없고 저것이 없고 남이 가진 것을 갖지 못했다고 한탄만 합니다. 그러나 우리의 마음의 눈이 밝아질 때 우리가 소유한 축복을 깨닫게 됩니다. 그리고 그것은 장차 나타날 영광과 비교할 수 있기를 원하는 기도입니다. 눈을 밝게 하셔야 우리는 축복을 깨닫고 감사할 수 있습니다. 아까 헌금 기도 대신에 읽었던 하박국 선지자의 기도는 흉년이 들고 가뭄이 들고 그리고 외적의 침략이 예고된 상황 속에서 마음이 떨리고 두렵고 당장 식탁에 차릴 음식이 없고 외양간에 소도 없고 양도 없고 나무에 무엇 하나 딸 수 없는 딸 수 있는 열매조차 없음에도 불구하고 나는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기뻐하고 감사하리로다.
아멘.
내가 소유한 것을 깨달았기 때문에, 그리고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 수 있다라는 하나님의 말씀을 들었기 때문에 감사할 수 있었던 것입니다. 우리는 살 수 있습니다. 우리는 믿음으로 살아내는 사람들입니다. 지혜와 계시의 영을 줄 때 우리가 바로 알고 바로 깨닫게 되는데, 내 눈으로 보는 것 대부분 허상을 봅니다. 그리고 내가 내 눈으로 보았지만 그것이 나중에 보면 사실이 아닌 것으로 밝혀지는 경우가 허다합니다. 제가 얘기 안 했으면, 아, 우리 교회는 귤나무에 귤이 참 탐스럽게 목사님이 잘 먹어서 열렸다. 눈에 보이는 게 다가 아니죠. 눈으로 보지만 속습니다. 그러나 눈을 밝게 해달라고 간구하는 것은 우리에게 늘 필요합니다. 눈이 밝아지면 하나님의 소망이 무엇인지 우리가 깨닫게 되고, 성도 안에 하나님이 주시는 그 기업이 무엇인지, 그리고 그 영광의 아버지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영광의 풍성함이 무엇인지를 우리가 알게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에게는 부르심에 대한 소망이 있습니다. 소명이라고 이야기하죠. 콜링. 하나님이 우리를 부르셨다. 우리가 추수감사절에 하나님 앞에 나와 감사함으로 그의 궁정에 들어가서 찬양하며 예배할 수 있는 것도 하나님이 우리를 부르셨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우리에게는 부르심에 대한 소망이 있습니다. 부르는 것이 즐거울 때도 있고 짜증날 때도 있죠. 주방에서 집사람이 부르면 좋은 일은 거의 없습니다.
뭐 이것 좀 깨끗이 닦아서 얹어놔라. 뭘 말려서 널어놔라. 이 부르심에는 기쁨이 없지만 하나님의 부르심에는 소망이 있습니다. 하나님이 부르시는 것은 하나님이 우리에게 어떤 일을 시키려고 우리를 부른다고 우리는 착각해서는 안 됩니다. 하나님이 손이 없어서, 발이 없어서, 눈이 없어서, 돈이 없어서, 사람이 없어서 나 같은 사람을 부르셨을까? 하나님이 우리에게 뭔가 대가를 요구하고 어떤 일을 시키려고 하나님이 우리를 부르시는 것이 아니라 그저 우리와 함께 하시기를 원하시기 때문에 에녹과 동행하시고 아브라함과 동행하시는 그 하나님은 부르셔서 함께 하시기를 원하고 계십니다. 우리가 소유한 놀라운 축복을 깨닫고 하나님의 은혜와 소망을 바라보는 성도 여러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우리에게 베푸신 크신 능력은 무엇일까? 십구 절에서 이십삼 절까지를 보게 되면 부활의 능력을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나타내셨다. 그리고 부활하신 그리스도를 우편에 앉히시고 영원토록 왕노릇하게 하신다. 예수 그리스도는 부활하셨고 오늘 우리의 통치자, 우리의 왕이 되시고 우리 안에 내주하셔서 우리와 동행하신다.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는 죽은 자들 가운데 일어날 부활의 소망을 안고 살아갑니다. 그리고 하늘의 보좌가 우리를 위해 준비되어 있습니다. 하나님의 능력으로 부활하신 그리스도가 우리를 다스리십니다. 그 예수 그리스도가 교회의 머리가 되시고 교회는 그분의 몸이 됩니다. 교회의 주인이 누구인가? 사람이 주인 되는 교회들이 많습니다. 목사가 주인이 돼서 교회를 뭐 물려주거나 뭐 이런 표현은 그렇지만 나눠주거나 뭐 사람의 뜻으로 하는 경우들이 있죠. 사람이 주인 역할을 하게 되는데 교회의 머리는 예수 그리스도시다. 그리고 교회는, 그 교회 안에 성도는 그리스도의 몸, 지체가 된다는 사실을 잊지 말아야 됩니다. 지체와 지체가 서로 대립하며 싸우면 넘어집니다. 병들게 됩니다. 다치게 됩니다. 오늘 우리의 신앙을 되돌아보는 추수감사주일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과의 관계보다 하나님이 주시는 부수적인 선물에 집착하고 있지는 않은지, 하나님과의 관계가 형통하면 모든 것은 풀립니다. 그러나 관계는 뒤로 하고 그 무엇인가를 요구하고 바라고만 있지는 않은지, 사업을 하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관계를 형성하는 것이 우선입니다. 관계가 되면 도움도 받고 영업도 되고 물건도 팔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관계가 형성되지 못하면 그 나머지 것들은 내 마음에 아무리 바라고 있을지라도 그것이 이루어지지 않습니다. 우리의 신앙이 기복신앙이라는 말을 오랫동안 교회에서 써왔습니다. 교회가 기복신앙으로 흐른다. 하나님과의 관계에 집중하지 못하고 하나님이 부수적으로 주시는 말 그대로 부스러기 떡이라도 얻어먹으려고 오는 이 정도의 신앙에 머물고 있다는 것이죠. 이 작은 것들에 집착하는 모습은 없는가? 그리고 하나님을 나의 내 삶의 의지의 대상이 아니라 하나님을 내 욕망과 내 이기심을 채우는 도구로 하나님을 삼고 있지는 않은가? 하나님을 도구로 삼아서 내 욕망과 내 이기심을 채우려는 모습들이 우리의 믿음 속에 나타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은 의지의 대상이지 우리의 도구가 될 수 없습니다. 그리고 우리는 이미 내 자신이 소유한 축복을 바라보지 못한 채 이루지 못한 작은 소망 때문에 성숙으로 나아가지 못한 어린아이 같은 그런 모습이 우리 안에 있지는 않은지. 시편에 보면 다윗이 내가 실로 젖된 아이와 같이 되어서 어머니 품에 안겨 있을 때 참 만족이 있었다. 내가 이전에 이루려고 하던 모든 욕망을 내려놓았을 때 나에게 평화가 찾아왔다. 억지로 일을 하려고 하지 않고 이제는 모든 것을 내려놓을 수 있게 되었다. 이것이 믿음의 경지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세속적인 사고방식을 벗어나지 못한 채 우리의 신앙을 천박한 차원으로 격하시키고 있지는 않은지, 내가 신앙인의 모습인지, 내가 믿는 사람의 모습인지, 모든 것은 세속적인 잣대와 사고로 모든 것들을 행동하면서 내가 가진 신앙을 남들이 봤을 때 참 무속인만도 못하다, 천박한 신앙을 가졌다, 이렇게 비판을 받고 있지 않은지 우리 자신을 되돌아보아야 될 것입니다. 진정한 믿음을 소유하고 있는가? 기복주의와 발을 끊어야 됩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복을 주시는 분인데 복이 먼저가 아니라 하나님과의 관계가 우선이고 관계가 바로 될 때 하나님은 우리를 통해 복의 통로를 삼으십니다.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부르셨고 아브라함 나의 것이라. 그리고 그 아브라함을 통해서 만대의 복을 하나님이 베풀어 주셨습니다. 하나님과의 관계가 올바로 되었을 때 이것이 온전한 믿음의 성숙으로 나아가게 됩니다. 하나님과의 관계에 집중하는 이번 이제 십일월 그리고 다음 주부터 시작되는 대림절, 대강절, 왕이신 그리스도 주일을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를 새롭게 영접하는 새해가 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이 세상 짧습니다. 이 계절 짧습니다. 순식간에 지나갑니다. 건강도 순식간에 무너지고 생명도 어느 순간에 다 할 것입니다. 여행자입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세상에 보내셨습니다. 소망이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에게 기대하시는 것이 있을 텐데 감당해야 될 책임과 사명에 대한 결단이 우리에게 있어야 할 것입니다. 추수감사절을 지내면서 감사가 기도로 나아가고 그리고 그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의 부르심에 대한 결단으로 나아갈 수 있는 이런 추수감사주일이 되기를 원합니다. 이 시대는 하나님을 바로 알고 이 땅 위에 하나님의 나라, 하나님의 왕국을 건설하며 눈물로 변화의 씨앗을 뿌리는 참 신앙인을 요구하고 있습니다. 바로 이 시대에, 가장 척박하고 어려운 시대에 하나님은 우리를 부르십니다. 기도를 통해, 말씀을 통해 우리가 회복을 경험하며 성숙한 신앙으로 나아가는 기쁨의 추수감사 주일이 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많은 것을 주셨습니다.
아멘.
사랑을 알게 하시고 사랑의 대상을 주-, 주시고 또 믿음의 대상을 알게 하시고 그리고 믿음의 대상과 깊은 교제로 나아갈 수 있는 기회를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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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렐루야.
이제는 우리가 우리의 믿음을 사랑의 실천을 통해 열매로 보여줄 수 있도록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사람들 앞에 내 열매는 이것이다. 내 사랑의 열매는 이것이다. 주님 앞에 가서도 우리가 내어놓을 사랑의 열매들을 준비할 수 있도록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아멘.
우리 다 같이 일어나서 일 장 찬양으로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우리 하나님 앞에 감사의 그런 제단이 차려졌는데, 우리 예배 후에 이 귀한 열매들 그리고 떡도 준비해 주신 것 같습니다. 이 떡도 함께 나눌 수 있도록 준비해 주시고 다 함께 공평하게 나눠가시고, 내가 내 봉다리에 귤 하나 빠졌다고 또 불평하거나 원망하지 마시고 나눠주시는 대로 기쁨으로 받아가시기를 바랍니다. 다 같이 기도합니다. 지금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무한하신 사랑하심과 성령 하나님의 교통하심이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하나님 영광의 아버지께 감사와 기도로 추수감사절을 보내는 주의 성도들 위해 지금으로부터 영원까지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